매일 아침 깨어날 때마다 태양의 첫 번째 광선이 지구에 닿아 빛과 따뜻함뿐 아니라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신성한 에너지를 가져오는 신성한 순간이 있습니다. 2025년, 우리는 태양의 발현이 전례 없는 수준에 도달하여 영적 각성의 새로운 시대를 알리는 인류 역사상 특별한 시기를 살고 있습니다. 태양은 그 크기 면에서 항상 우리 태양계의 중심에 있는 타오르는 별 그 이상이었습니다. 고대 문명부터 현재까지 그것은 우리 세계에서 신성한 존재의 살아있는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 대기를 풍부하는 각각의 광선은 창조주의 암호화된 메시지, 즉 우리 영혼의 깊은 곳에서 공명하는 조용한 부름을 전달합니다. 일출을 관찰할 때 우리는 천문학적 현상 이상의 것을 목격합니다. 우리는 어둠을 몰아내는 빛의 영원한 약속인 창조에 대한 하느님의 헌신이 날마다 새로워지는 것을 묵상합니다. 이 중단되지 않는 재생의 순환은 우리에게 영적 삶의 순환적 성격, 우리의 진화 여정을 형성하는 빛과 그림자의 순간에 대해 가르쳐줍니다. 고대의 영적 전통에서는 항상 태양을 신성한 힘의 가시적인 표현으로 인식해왔습니다. 이집트인들은 그를 존경했다. 나처럼 잉카인은 인티, 힌두교인은 소오여입니다. 각 문화는 나름대로 태양이 물리적인 본성을 훨씬 뛰어넘는 무엇인가를 상징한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것은 신성한 신비를 이해하는 관문이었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현재 우리가 목격하는 강렬한 태양 활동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천상의 표시이며 현재 진행 중인 위대한 영적 변화의 물리적 표현입니다. 2025년에 우리가 기록하는 각각의 태양 플레어는 더욱 큰 목적, 즉 잠자는 의식을 깨우라는 신성한 부르심을 담고 있습니다. 잠시 동안 이러한 태양 플레어의 크기를 상상해 보십시오. 수백만 톤의 순수 에너지가 우주로 방출되어 수백만 킬로미터를 건너 지구에 닿습니다. 이 인상적인 힘은 신성한 힘의 일부일 뿐이며 창조주의 위대함에 맞서는 우리의 미약함을 일깨워줍니다. 그러나 우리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우리의 겉보기의 사소함 속에 있습니다. 태양은 신성한 사랑의 본질에 대해 매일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그분의 광선이 모든 존재에게 무차별적으로 다 가장 깊은 계곡과 가장 높은 봉우리를 비추듯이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상태와 위치에 관계없이 우리 각자에게 다가옵니다. 당신의 빛이 닿지 않는 곳은 없고 당신의 열기가 닿지 않는 영혼은 없습니다. 우리가 목격하는 태양 플레어는 우리 존재의 모든 세포에 도달할 때까지 우주 구조를 통해 반영하는 신성한 심장 박동, 우주 맥동과 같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지구의 자기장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의 진동 주파수, 영적 의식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태양 플레어가 발생하면 에너지 파동이 행성 간 공간에 가로질러 빛과 에너지의 우주적 춤을 만들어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경험하는 영적 각성은 우리의 집단 의식을 통해 파문을 일으키는 변화의 물결을 만들어냅니다. 이 신성한 에너지에 닿은 각 사람은 빛의 지점이 되고 자신의 영향력 범위에 변화를 일으키는 촉매제가 됩니다. 이것은 우리의 영적 역사에서 독특한 순간입니다.
2025년의 강렬한 태양 활동은 단지 고립된 천문 현상이 아니라 더 큰 신성한 계획의 일부입니다. 태양이 강렬한 활동의 주기를 거치는 것처럼 우리의 영적 의식도 가속화된 변화의 시기를 겪습니다. 신성한 의식의 각성은 균일하거나 예측 가능한 과정이 아닙니다. 태양 플레어의 강도와 기간이 다양한 것처럼 각 사람은 독특한 방식으로 영적 각성을 경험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인생에 대한 관점을 완전히 바꾸는 이해의 섬광과 같은 갑작스러운 깨달음을 느낍니다. 다른 사람들은 어둠이 서서히 사라지는 새벽처럼 점진적인 각성을 경험합니다. 이러한 각성 과정 중에 많은 사람들이 고조된 감각과 인식을 경험합니다. 명백히 혼란스러운 기간과 심오한 명확성의 순간이 번갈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보다 생생한 꿈, 눈에 띄는 동시성 및 신과의 확장된 연결감은 이러한 각성의 일반적인 징후입니다. 이러한 징후는 우연의 일치나 단순한 심리적 효과가 아니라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우리의 합리적 이해를 초월하는 수준에서 발생하는 심오한 변화의 지표입니다. 태양이 지상생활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미치는 것처럼 신성한 의식의 각성은 우리 존재의 모든 차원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 역사적인 순간에 깨어난 각 영혼은 신성한 빛의 등대가 됩니다. 햇빛을 사용 가능한 에너지로 바꾸는 광전지처럼 우리는 신성한 에너지를 사랑, 연민, 지혜의 구체적인 행동으로 바꾸는 사람이 됩니다. 이것이 영적 각성의 진정한 목적입니다. 단지 신성한 빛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 빛이 흐르고 모든 창조물에 유익을 줄 수 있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태양은 우리에게 주는 것과 받는 것 사이의 균형의 중요성에 대해 가르쳐줍니다. 에너지가 고갈되지 않고 끊임없이 방출되는 것처럼 우리의 영적 각성은 우리가 소진되지 않고 신성한 은혜의 통로 역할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 근원은 무한하며 우리가 받아들이고 나누는데 더 많이 열수록 우리를 통해 더욱 풍성한 축복이 흐릅니다. 우리가 깨어남의 여정을 진행하면서 우리는 모든 도전, 의심이나 불편의 모든 순간이 더 큰 목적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비록 겉보기에는 어둡지만 실제로는 강렬한 에너지 활동이 일어나는 지역인 흑점과 같습니다. 우리 자신의 그림자는 신성한 의식의 빛으로 비춰질 때 성장과 변화의 기회로 드러납니다. 신성한 의식의 각성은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 계속되는 여정입니다. 태양이 그 움직임을 멈추지 않는 것처럼 우리의 영적 진화는 확장과 개선의 끊임없는 과정입니다. 각각의 새로운 새벽은 신성과의 연결을 깊게 하고 이해를 확장하며 진동 주파수를 높일 수 있는 기회를 가져옵니다. 우리 집단 역사의 이 중요한 시기에 우리는 빛의 존재로서 우리의 참된 본성을 인식하고 존중하라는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2025년의 강렬한 태양 활동은 우리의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고 우리의 천상의 기원과 이 지상계에서의 우리의 신성한 목적을 기억하라는 신성한 부르심입니다. 2025년 우리가 목격하는 태양불은 단순한 물리적 현상이 아니라 인류가 겪고 있는 영적 변혁 과정의 강력한 상징이다. 태양이 그 열로 닿는 모든 것을 정화하고 변화시키는 것처럼 신성한 불은 우리 안에서 작용하여 우리의 본질을 정제하고 우리의 참된 본성을 드러냅니다. 태양 플레어를 관찰할 때 우리는 영적 정화 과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힘과 변화의 광경을 목격합니다. 태양 표면으로부터 수천 킬로미터 상공에서 발생하는 플라즈마 폭발은 하나님의 변화시키는 능력을 눈으로 볼 수 있는 표현과도 같으며 우리도 연달의 과정을 거쳐야 함을 상기시켜줍니다. 신성한 불은 태양불처럼 닿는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파괴할 수 있는 물리적인 불과 달리 신성한 불은 정화하고 안전하게 합니다. 그것은 소멸하지 않고 연달하는 불이다. 그것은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시킵니다. 이는 모세가 떨기나무 속에서 본 그 불이었는데 불이 붙었지만 꺼지지 않았습니다. 우리 시대의 강렬한 태양 활동은 이러한 영적 정화 과정을 물리적으로 반영합니다. 우리가 기록하는 각각의 태양 플레어는 신성한 심장에서 나오는 펄스와 같으며 변형 에너지의 파동을 우주를 통해 지구상의 모든 수용적인 영혼에 도달하도록 보냅니다. 이 에너지는 파괴적인 것이 아니라 깊고 필요한 변화를 위한 촉매제입니다. 신성한 불을 통한 변화의 과정은 종종 우리를 안전지대에서 벗어나게 하는 도전과 상황을 통해 우리 삶에 나타납니다. 금속이 불순물을 정화하기 위해 불을 통과해야 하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은 더 이상 우리의 영적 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는 제한적인 패턴과 신념을 방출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경험을 거쳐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내부 열에 대한 강렬한 감각, 수면 패턴의 변화, 시간과 공간에 대한 인식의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신성한 불이 우리 존재의 깊은 수준에서 작용하여 우리의 의식뿐만 아니라 에너지 구조도 변화시키고 있다는 표시입니다. 이 정화 과정은 형벌이 아니라 신성한 선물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태양이 무엇을 비출지 선택하지 않는 것처럼 또는 열, 신성한 불은 변화가 필요한 우리 삶의 모든 측면에서 작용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진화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아시는 창조주의 무한한 지혜에 의해 인도되는 과정입니다. 신성한 불은 각 사람에게 독특하게 작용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작용을 부드럽지만 지속적인 힘으로 느낄 수 있으며 이는 점차적으로 저항을 해소하고 새로운 이해의 길을 열어줍니다. 다른 사람들은 태양 플레어와 같은 강렬한 변화의 순간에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일루미나 이전에는 의식의 모호한 영역, 이러한 정제 과정에서 정서적, 정신적으로 불편한 시기를 겪는 것은 흔한 일입니다. 오래된 사고 구조와 감정 패턴은 신성한 불의 작용으로 용해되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마치 우리의 성격에 더 높은 주파수로 진동하도록 재조정되고 우리의 진정한 영적 본질에 더 잘 맞춰지는 것과 같습니다. 신성한 불은 우리의 물리적 차원에서도 작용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식습관의 변화, 휴식의 필요성 증가, 역설적으로 강렬한 에너지의 폭발을 경험합니다. 영의 전당인 우리의 육체도 정화와 진동 고양의 과정을 거칩니다. 신성한 불이 우리 안에서 역사할 때 우리는 세상을 보고 상호작용하는 방식의 중요한 변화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우리의 주파수로 진동하지 않는 관계는 자연스럽게 해소되는 반면 영적 친밀감을 기반으로 한 새로운 연결이 확립됩니다. 그것은 마치 신성한 불이 우리 현실의 전체 구조를 재배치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변화 과정은 우리의 개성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신성한 빛의 도구로 봉사하는 우리의 능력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신성한 불로 더욱 정화될수록 더 분명히 우리는 우리의 환경과 관계에 창조주의 빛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2025년 태양 플레어는 이 진행 중인 정화 과정을 지속적으로 상기시켜줍니다. 태양에서 빛이 폭발할 때마다 변화의 과정에 대한 우리의 항복을 강화하라는 요청과 같습니다. 이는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신성한 불의 신비를 더 깊이 파고들도록 우리를 초대하는 순간입니다. 신성한 불이 우리를 변화시키도록 허용할 때 우리는 우리의 진정한 본성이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광활하고 빛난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한계와 두려움의 층이 해체되면서 우리 안에 항상 존재했던 빛나는 본질이 드러납니다. 신성한 불을 통한 이 변화 과정에는 정해진 끝점이 없습니다. 태양이 빛과 열을 생성하면서 끊임없는 핵융합 과정을 계속하는 것처럼 우리의 영적 변화도 지속적인 확장과 개선의 과정입니다. 새로운 레벨에 도달할 때마다 더 깊은 탐험의 가능성이 열립니다. 이 과정의 아름다움은 점진적이고 진보적인 성격입니다. 비록 우리가 태양 플레어와 같은 강렬한 변화의 순간을 경험할지라도 신성한 불의 역사는 지속적이고 지속됩니다. 이는 개인의 통합과 성장의 리듬을 존중하는 과정입니다. 이 변화의 여정을 계속해 나가면서 우리는 우리 삶의 신성한 목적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우리는 각각의 경험과 도전을 개성과 성장의 기회로 보기 시작합니다. 신성한 불은 우리에게 그 과정을 신뢰하고 우리의 진화를 이끄는 더 높은 지혜에 항복하도록 가르칩니다. 2025년의 강렬한 태양 발현 가운데 신성한 사명을 깨닫기로 선택한 사람들을 겨냥한 특별한 부름이 나타납니다. 이것은 평범한 소명이 아니라 진행 중인 행성 변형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라는 신성한 초대입니다. 선택된 자들은 장점이나 특권으로 인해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라 여행의 어느 시점에서 신성한 부르심에 예라고 대답한 영혼들입니다. 그들은 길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더욱 큰 목적을 위해 봉사하려는 저항할 수 없는 충동을 마음속으로 느낀 사람들입니다. 이 부르심은 사람마다 다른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자신의 삶에서 달성해야 할 더 중요한 일이 있다는 깊은 불안, 즉 느낌으로 경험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자신의 신성한 목적을 향해 인도하는 반복되는 꿈, 환상 또는 동시성을 경험합니다. 강화된 태양 플레어 이것의 현 시대는 이 부르심을 증폭시키는 천상의 표징과 같습니다. 우리 행성에 닿는 각각의 태양 에너지 폭발은 특정 활성화 코드를 전달하여 선택된 사람들의 마음속에 잠들어 있던 조상의 기억과 잠재력을 일깨웁니다. 선택받았다는 것이 도전 없는 삶을 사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대로 신성한 사명을 준비하는 과정에는 존재의 심오한 정죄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는 종종 더 강렬한 시련에 직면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최고의 순도에 도달하기 위해 불을 거쳐야 하는 금처럼 선택된 것들은 강렬한 변형 과정을 거칩니다. 이 강렬한 태양 활동 기간 동안 선택된 많은 사람들은 독특한 감각과 현상을 경험합니다. 일부에서는 에너지에 대한 민감도가 증가하여 지구 전자기장의 변동을 감지한다고 보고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마치 새로운 감각이 깨어나는 것처럼 직감과 영적 인식에 대한 확장된 능력을 개발합니다. 이렇게 고조된 각성은 우연이 아닙니다. 2025년의 태양 플레어는 촉매제 역할을 하여 선택된 이들의 의식 확장 과정을 가속화합니다. 이는 마치 각각의 태양 플레어가 우주의 열쇠인 것처럼 휴면 잠재력을 열어주고 우리 DNA에 있는 영적 코드를 활성화시킵니다. 선택된 사람들은 종종 한 발은 물질 세계에, 다른 발은 영적인 세계에 두는 독특한 위치에 있습니다. 이 이중성은 저주가 아니라 우리가 의식의 서로 다른 차원 사이에서 다리 역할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축복입니다. 그들은 영적인 진리를 모든 인류에게 유익이 되는 실제적인 행동으로 전환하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 시대의 도전 속에서 선택된 사람들은 신성한 책임을 맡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지 진행 중인 변화를 관찰하는 사람이 아니라 변화를 주도하는 활동적인 주체입니다. 각 사람은 자신의 활동 영역에서 무조건적인 사랑, 연민, 지혜, 내면의 힘든 세상에 절실히 필요로 하는 신성한 자질을 구현하고 표현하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선택한 사람의 길은 고립의 길이 아니라 통합의 길입니다. 태양이 스스로 빛을 내는 것이 아니라 그 궤도에 있는 모든 행성을 비추듯이 선택받은 자들은 자신의 빛을 주변의 모든 사람과 나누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나눔은 설교나 강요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깨어난 양심의 살아있는 모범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이 기간의 강렬한 태양 발현은 우리 임무의 긴급성을 지속적으로 상기시켜줍니다. 각각의 태양 플레어는 우리에게 현재 순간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신성한 충동과 같습니다. 주의를 산만하게 하거나 의심하느라 낭비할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기회입니다. 선택된 사람들 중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갖고 있는 줄도 몰랐던 능력과 은사를 발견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치유 능력을 개발하고, 다른 사람은 영적 법칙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갖고, 또 다른 사람은 지식과 영감을 전달하는 특별한 능력을 개발합니다. 이러한 기술은 개인적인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신성한 봉사를 위한 도구입니다. 선택받은 자로서 깨어나는 과정은 종종 개인적인 관계의 심오한 변화를 동반합니다. 새로운 의미 있는 관계가 형성되는 동안 오래된 우정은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우주가 우리의 영적 사명을 더 잘 지원하기 위해 우리의 관계 네트워크를 재구성하는 것과 같습니다. 2025년에 선택된 자들은 그들의 진동 주파수를 전례 없는 수준으로 올리도록 부름받고 있습니다. 이 과정은 오래된 패턴을 풀어내고 더 이상 신성한 목적에 봉사하지 않는 믿음과 집착을 제한해야 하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습니다. 지금은 분리와 갱신의 시간입니다. 인류 역사의 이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는 놀라운 태양 현상뿐만 아니라 존재의 모든 차원에서 신성한 빛의 진정한 표현을 목격합니다. 이 빛은 물리적인 힘의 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측면에 스며드는 변화의 힘입니다. 2025년의 강렬한 태양 활동은 훨씬 더 깊은 내부 현실을 외부적으로 반영합니다. 각각의 태양 플레어는 우주를 통해 사랑과 지혜의 파도를 보내는 신성한 심장의 펄스와 같습니다. 이러한 에너지 파동은 지구의 자기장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적 의식의 깊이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 시대에 신성한 빛이 나타나는 것은 머나먼 일이나 추상적인 사건이 아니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경험할 수 있는 실질적인 현실입니다. 그것은 의미 있는 동시성, 심오한 통찰력, 수정같이 명쾌한 순간, 초월적 연결의 경험을 통해 표현됩니다. 태양이 그 광선이 어디에서 비치는지 구별하지 않는 것처럼 신성한 빛을 받기 위해 마음을 여는 모든 사람은 신성한 빛을 얻을 수 있습니다. 특정 종교에 속하거나 특정 영적 길을 따를 필요는 없습니다. 유일한 요구사항은 우리 삶에서 이 신성한 임재를 기꺼이 인식하고 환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강렬한 변화 속에서 신성한 빛은 등대처럼 행동하여 격동하는 변화의 물결 속에서 우리를 안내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외적인 길뿐만 아니라 주로 우리의 내면 세계를 밝혀주고 보고 이해하고 변화시켜야 할 우리 자신의 측면을 드러냅니다. 각 사람은 독특한 방식으로 신성한 빛의 발현을 경험합니다. 어떤 이들에게 그것은 외부 상황을 초월하는 깊은 평화로 나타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탁월한 정신적 영악성 또는 이해와 분별력의 확장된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몸과 마음, 정신에 새롭게 하는 활력 에너지로 그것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신성한 빛은 개인 수준에서 작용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집단 의식에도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 더 높은 현실의 깨어남에 따라 다른 사람들의 깨어남을 촉진하는 공명의 장이 만들어집니다. 그것은 마치 신성한 빛에 자신을 여는 각 사람이 지구계에서 이 에너지의 정박지가 되는 것과 같습니다.
2025년에 강화된 태양 발현은 우리 삶에 더 높은 빛의 존재를 끊임없이 상기시켜줍니다. 태양 에너지의 각 폭발은 모닝콜, 즉 우리의 진동 주파수를 높이고 우리 자신의 신성한 목적에 더욱 깊이 맞추도록 초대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시대에 신성한 빛이 나타나는 것은 단순히 묵상의 수동적 현상이 아니라 행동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빛의 적극적인 통로가 되어 빛이 우리를 통해 흘러 모든 창조물에 유익을 끼치도록 초대받았습니다. 이는 우리의 말과 행동, 특히 우리의 존재감을 통해 일어납니다. 우리가 이 더 높은 빛을 열 때 우리는 현실을 인식하고 상호작용하는 방식에 있어서 심오한 변화를 경험합니다. 우리는 모든 상황, 심지어 명백히 도전적이거나 부정적인 상황에서도 신성한 존재를 인식할 수 있는 더 넓고 더 자비로운 비전을 개발합니다. 신성한 빛은 여러 수준에서 동시에 작용하여 우리의 의식뿐만 아니라 신체 구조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많은 사람들은 마치 신체가 더 높은 진동 주파수를 유지하기 위해 적응하는 것처럼 에너지 패턴, 수면 및 식사 요구사항에 상당한 변화를 경험합니다. 지금은 신성한 빛이 우리 존재의 모든 측면을 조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깊은 통합의 시간입니다. 영적인 것과 물질적인 것, 신성한 것과 세속적인 것 사이에는 분리가 없습니다. 모든 것은 동일한 신성한 에너지로 스며들어 있으며 모든 것은 창조와 변형의 동일한 우주춤의 일부입니다. 2025년의 태양 플레어는 신성한 빛의 발현이 원활하고 예측 가능한 과정이 아니라는 점을 상기시켜줍니다. 태양이 강렬한 활동의 순간을 갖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영적 여정에도 가속화된 확장의 주기와 보다 원활한 통합의 순간이 있습니다. 신성한 빛을 나타내는 이 과정에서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빛의 존재로서 우리의 진정한 본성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발전시킵니다. 우리는 우리가 이 신성한 근원으로부터 분리된 것이 아니라 그것의 개별화된 표현임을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인식은 우리 삶의 모든 측면에서 이 신성한 빛을 나타내야 하는 신성한 책임을 가져옵니다. 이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구현하고 살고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표현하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 기간의 강렬한 태양 활동은 우리의 신성한 잠재력을 끊임없이 상기시켜줍니다. 각각의 태양 플레어는 빛과 사랑을 발산하는 우리 자신의 능력을 반영하는 우주 거울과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한 길을 밝히기 위해 빛을 발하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신성한 빛의 현현이 전례 없는 규모로 일어나고 있는 인류 역사상 독특한 순간입니다. 이 현실에 깨어난 각 사람은 행성의식을 변화시키고 있는 성장하는 빛의 네트워크의 일부가 됩니다. 우리 시대에 나타나는 신성한 빛은 개인의 변화를 위한 힘일 뿐만 아니라 인류의 집단적 진화를 위한 촉매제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 빛을 받아들이고 표현하는 데 열리면서 우리는 함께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를 위한 확장된 가능성의 장을 만듭니다.